50대 이상이라면 꼭 알아야 할 건강 팁이 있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건 이제 선택이 아닌 준비입니다. 덜 아프고 덜 불편하게 살아야 진짜 100세 시대. 지금부터 시니어 건강을 위한 필수 상식 10가지를 알려드립니다. 하나라도 모르고 지나치면 후회할 수 있습니다. 1. 근감소증 예방. 50대부터 근육이 매년 1%씩 줄어듭니다. 근육이 없으면 쉽게 넘어지고 회복도 느려집니다. 매일 걷기, 가벼운 스쿼트, 의자 앉았다 일어나기 추천. 하루 단백질 섭취는 몸무게 1kg당 1g이 이상적. 아침엔 계란, 점심엔 두부, 저녁엔 생선으로 채워보세요. 비타민 D, 오메가3도 근육 유지에 도움됩니다. 2. 치매 알츠하이머 예방. 뇌도 쓰지 않으면 퇴화합니다. 하루 10분 독서 낱말 퍼즐 일기 쓰기 꼭 해보세요. 주 2회에서 3회 친구와의 대화도 뇌를 자극합니다. 뇌 건강에 좋은 식품 블루베리, 호두, 강황, 연어. 걷기 운동은 뇌혈류를 증가시켜 기억력 향상에 좋습니다. 스마트폰 사용 시간 줄이기, 수면 시간 늘리기도 중요합니다. 3. 혈관 건강. 혈관은 막히기 전에 관리해야 합니다. 하루 2리터의 물 섭취는 혈액을 묽게 해줍니다. 정제된 탄수화물과 가공식품은 피하세요. 혈관 청소식품 마늘, 토마토, 견과류, 브로콜리. 일주일에 3회 이상 유산소 운동을 추천드립니다. 식후 바로 눕지 말고 10분간 가볍게 걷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4. 관절 건강. 무릎, 손목, 어깨는 노화가 빠릅니다. 체중 1kg이 무릎에 3에서 5kg의 부담을 줍니다. 관절 보호엔 걷기보다 수영이나 실내 자전거가 안전합니다. MSM, 글루코사민, 콜라겐 섭취도 고려해보세요. 쪼그리기, 무거운 물건 들기 등 관절 무리 주는 습관 줄이기. 의자에 앉을 땐 등받이와 쿠션으로 무릎 각도를 조절하세요. 5. 눈 건강. 루테인 아스타잔틴은 눈의 노화를 늦춰줍니다. 매일 20분 햇볕 쬐기 20분마다 먼 곳 보기 습관 들이기. 백내장 예방식품 당근, 시금치, 달걀 노른자. 어두운 곳에서 스마트폰 보는 습관은 반드시 피하세요. 인공 눈물 사용도 눈 피로에 효과적입니다. 1년에 한 번 안과 정기검진 받는 것도 꼭 필요합니다. 6. 장 건강. 장이 건강해야 면역력도 올라갑니다. 변비 잦으면 장내 유해균이 많아진 신호입니다. 요거트, 김치, 청국장, 보리차 자주 섭취하기. 프리바이오틱스 식이섬유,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 같이 섭취. 매일 같은 시간에 화장실 가는 습관 들이기. 하루 한 번 배 마사지, 복식호흡도 장운동에 효과적입니다. 7. 갱년기 호르몬 관리. 갱년기엔 감정 기복, 수면장애, 피로가 나타납니다. 검은콩, 석류, 칡, 마카는 천연 호르몬 조절식품입니다. 스트레스 줄이고 깊은 잠을 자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루 20분 햇빛 쬐며 산책하면 멜라토닌 생성이 활발해집니다. 가벼운 요가나 스트레칭도 심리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8. 당뇨병 관리. 단 음식보다 무서운 건 숨은 당입니다. 흰쌀, 흰빵, 설탕 대신 잡곡, 고구마, 스테비아로 대체. 혈당을 안정시키려면 식이섬유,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식사. 간헐적 단식은 전문가와 상담 후 시도하세요. 식사 전후 10분 걷기, 물 충분히 마시기 잊지 마세요. 9. 수면의 질 관리. 나이 들수록 깊은 잠이 줄어듭니다. 수면은 회복력과 면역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기, 스마트폰은 자기 전 1시간 전 종료. 라벤더 오일, 족욕, 온찜질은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 취침 전 따뜻한 우유나 바나나도 추천합니다. 낮잠은 20분 이내로만 짧게. 10. 면역력 강화. 면역력이 떨어지면 감기, 대상포진에 쉽게 걸립니다. 도라지청, 생강차, 꿀, 버섯, 마늘은 전통적인 면역식품. 수분, 수면, 스트레스 조절이 3대 면역 관리 키워드입니다. 독감, 폐렴구균, 대상포진 백신은 정기적으로 접종하세요. 면역은 한번 챙기는 게 아니라 매일 쌓는 습관입니다. 지금 소개한 건강 팁 중 몇 가지 실천하고 계셨나요? 하나만 바꿔도 몸은 놀랍게 반응합니다. 건강은 준비입니다. 지금 시작하세요. 다음 영상에선 시니어 식단과 영양소 조합도 알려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